키프로스, 중국, 방글라데시, 이스라엘, 카타르, 필리핀, 브루나이, 부탄, 캄보디아, 레바논, 라오스, 베트남, 덴마크, 벨기에, 페루, 스리랑카, 그리스, 헝가리, 슬로바키아, 폴란드, 자메이카, 영국, 이탈리아, 가나, 모리타니, 이집트, 알제리, 케냐, 모로코, 튀니지, 마다가스카르, 오스트레일리아, 마셜, 파푸아뉴기니, 뉴질랜드, 키리바시, 미크로네시아, 모나코, 독일, 짐바브웨, 알바니아, 아이슬란드, 인도네시아, 스웨덴, 러시아, 포르투갈, 리히텐슈타인, 핀란드, 오스트리아, 네덜란드, 스위스, 노르웨이, 프랑스, 이거 루마니아, 불가리아, 룩셈부르크, 우크라이나, 에스파냐, 아르헨티나, 파나마, 도미니카 공화국, 브라질, 콜롬비아, 부룬디, 기니, 과테말라, 에콰도르, 캐나다, 미국, 쿠바, 멕시코, 라이베리아, 에티오피아, 스와질랜드, 리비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수단, 나이지리아, 잠비아, 말라위, 세셸, 칠레, 일본, 카자흐스탄, 파키스탄, 사우디아라비아, 싱가포르, 네팔, 타이, 인도, 미얀마, 말레이시아, 몽골, 터키.
끝.